진제로 TV 채널을 구독하시고 지금 이 영상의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하여 세 분께 커피 기프티콘을 드리겠습니다. 많이 많이 댓글 써주세요.
진제로 TV.
안녕하세요, 진제로 TV 우진영입니다. Water water 부름 부름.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스타트 위에서 하는 스타트를 하려 했으나 밑에서 스타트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는 생각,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밑에서 스타트 할 때 흔히 하는 실수들. 자, 한번 가보시죠.
진제로 TV.
어, 원래대로 돌아와서 다시 한번 텐션 높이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스타트 블록 위에가 아닌 그냥 바닥에서 뛰는 정도, 그 정도만 하신다면 어느 정도 스타트 완성에 가까, 가깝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스타트 블록이 위에 있는 수영장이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 부릉이들 뭐 위에서까지 스타트하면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물론 다음 시간에 그걸 다루긴 다룰 거예요. 다루긴 다룰 건데, 위에서 스타트하면 우리 부릉이들 뭐 아야 아야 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대비해서 어, 그 전에 밑에서 스타트할 때 많이들 실수하는 거, 그걸 오늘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발끝을 정확히 걸어주시고 그 발끝을 정확히 밀어줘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점프하기 전에 발끝에 힘을 안 주고 발이 미끄러지는 경우, 발이 미끄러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이거는 보통 좀 힘이 없으신 여자분들 그리고 아이들 많이 하는데, 이렇게 뛰었을 때 제가 보기에도 엄청 불안해요. 발이 뒤로 가서 혹시나 바닥에 정강이나 혹은 무릎이 다치지 않을까? 그래서 발끝을 이용해서 발끝에 힘을 주고 마지막에 밀어줄 때 모서리 부분을 밀어주면서 뛰어야 하는데, 바닥을 미끄러지듯이 뒤로 뻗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발끝에 좀 더 힘 주고 스타트 한번 뛰어보시고요.
진제로 TV.
자, 그리고 두 번째, 따란! 손을 제가 항상 이렇게 만들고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뭐가 그렇게 궁금하신 건지 앞을 그렇게 자주 보세요. 앞에 뭐가 있는데, 앞에, 앞에 뭐 물밖에 없지 않나요? 물밖에 없을 텐데 왜 앞을, 앞을 자꾸 보려고 이렇게 고개가 여기서 떨어져서 이러고 들어가시는지. 그렇게 들어갔을 때 물안경은 벗겨질 위험이 아주 많습니다. 물안경 벗겨지시는 분들 대부분이 끈 조절을 짱짱하게 안 했나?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그게 아니고, 뭐 물론 그럴 수도 있죠. 너무 헐렁헐렁하면 또 벗겨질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 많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손으로 뒤통수를 감싼 상태로 쏙 들어가야 하는데 손끝이 물을 먼저 뚫어주고 이 뚫어준 상태에서 약한 물을 내 얼굴 쪽으로 받아주고, 얼굴 쪽으로 받더라도 얼굴을 지나고 내려가게끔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 손끝이 물에 닿기 전에 뭔가 어떤 무섭거나 혹은 궁금하거나 뭐 그러면 얼굴로 물을 받겠죠. 그렇게 됐을 때 물안경이 쉽게 벗겨집니다. 센 물은 다른 부분으로 뚫어주시고 약해진 물을 얼굴로 받아야 해요. 이미 센 물을 얼굴로 받아버리니까 물안경은 밑으로 내려가든 위로 올라가든 벗겨지겠죠? 그래서 고개는 항상 숙여주시고 손을 아래로 내리고 하는 스타트를 하면서도 손 겹치고 쫙 핀 상태로 뒤통수를 감싸는 그 동작이 공중에서 어떻게 해서든 만들고 들어가야 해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 물을 내가 쭉 뚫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영상이 없는데 지면을 내가 앞쪽 방향 기울인 상태에서 내 힘도 같이 기울여서 대각선 방향으로 뛰셔야 하는데, 기울이지 않은 상태에서 힘을 주면 당연히 위로 점프가 되겠죠. 위로 점프가 되면 저번 시간 말씀드린 것처럼 배치기, 허벅지치기 하는 겁니다. 진제로 TV. 자, 그 다음 아까는 어, 손이 뒤통수를 잘 감싸지 못하고 고개가 들리고 뭐 이런 걸 말씀드렸는데, 발이 구부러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발이 구부러지면 아무래도 뒤로 구부러질 텐데, 그러면 다리가 너무 위쪽 방향에 있기 때문에 쏙 잘 들어가더라도 너무 깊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다리는 위에 있으면 위에 있을수록 쏙 들어가는 힘은 생겨요. 하지만 너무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는 물속으로 들어갔을 때 너무 깊게 들어가서 나오기가 힘들 정도가 될 겁니다. 물론 수영 선수들도 뭐 dolphin kick, 물속 동작, 스타트하고 물속에서 빠져나오는 동작, 이런 것들이 좀 dolphin kick을 더 잘 차는 선수라든지 혹은 뭐 발차기가 더 좋은 선수들은 물속 동작을 오랫동안 끌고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좀 깊게 들어가서 물속 동작을 많이 하는 선수들도 있는데, 그런 선수들 같은 경우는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허리를 이용해서 깊게 들어가거든요. 허리를 이용하는 거랑 무릎을 구부리는 거랑은 분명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연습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정말로 스타트 블럭 위에서 스타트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자유형서부터 접영까지 마스터하는 그날까지 제 영상은 계속됩니다. 쭉 여러분 수영하세요.
저번 영상 구독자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영상, 저번 영상의 유알엘 복사하고요. 그리고 포튜브, 포튜브 들어와서 유튜브 댓글 추첨. 자, 붙여넣기 하시고, 아, 붙여넣기를 하고요. 자, 불러오기. 자, 오케이. 불러오기 성공했고요. 자, 이제 이 영상에 네, 다 완료돼, 불러오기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을 진행해주세요. 자, 불러오기 끝났고요. 자, 추첨하기. 자, 상품 추가. 커피, 커피 기프트콘 세 명, 세 명. 자, 이번 화도 세 명. 자, 등록. 어, 아, 아, 컴퓨터, 컴퓨터 이거 빼야죠. 컴퓨터 빼세요. 컴퓨터 빼세요. 컴퓨터 빼세요. 컴퓨터 어떻게 빼죠? 빼는 방법 있나요? 아, 그러면 컴퓨터는 이거는 안 하겠습니다. 안 누르고. 자, 커피 기프트콘 세 명. 자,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추첨! 아, 추첨! 띵동. 아, 네, 저번에 네, 그 댓글을 많이 쓰셔서 네, 드렸던 분들, 분이라 이번 어, 네, 주주님, 네, 감사하고요. 자, 다, 다시, 다시 뽑겠습니다. 저번에 드렸던 분이라 중복이 안 되기 때문에 네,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추첨! 추첨! 네, 네, 저번에 드렸던 어, 네, 그 복부빵빵님 그 오십이 개, 오십이 개 영상 중에 삼십 몇 개 댓글을 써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때 어, 순위가 높은 댓글러, 순위가 높은 댓글러로 그 커피 기프티콘 드릴라 그랬는데 아직 이메일을 안 써주시고 계시네. 네, 복부빵빵, 복부빵빵님 보시고 계신다면 네, 이메일 빨리 써주시면 제가 기, 커피 기프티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뽑겠습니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띵동. 스타트! 배치기는 이제 그만! 부릉이는 연습하러 고고! 자, 널스비 황넷 삼이 널스비님 축하드립니다. 커피 기프티콘 여기 있는 이메일 주소로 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커피 기프티콘을 받으실 분은 자, 추첨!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띵동. 네, 저번에 드렸던 분이고, 자, 다시 커피 기프티콘 자 드릴 두 번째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진제로 티비의 밝은 에너지가 좋아서 잘 보고 있어요.
은 H님 축하드립니다. 후후 후후. 자, 마지막 커피 기프티콘을 받으실 주인공을 추첨해보겠습니다. 추첨! 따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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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띵동. 최대한 기울, 오, 오, 최대한 기울이면서 점프하라. 원 포인트 감사합니다. 최진홍님 축하드립니다. 후후. 다음 영상도 세 명에게, 다음 영상도 세 명의 부릉이, 다음 영상도 세 명의 부릉인, 다음 영상도 세 명의 우리 부릉이들에게 커피 기프티콘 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